오늘은 봐선 안 될 기사를 보고야 말았어요. 오늘 저녁은 주먹밥을 해 먹을 거예요. 우선 냉장고에서 다양한 재료를 꺼내왔어요. 만두, 그리고 참치인데 야채 참치, 조미김, 렌지용 밥. 자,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렌지를 열고 냉동된 재료를 모두 가열하는 거예요. 다 넣어줍니다. 있어 보이게 위생장갑도 착용해주고요. 제일 먼저 렌지용 밥을 퍼줍니다. 그리고 렌지용 밥을 그릇에 넣고 참기름을 넣어줍니다. 참기름을 너무 많이 넣어서 밥을 하나 추가했어요. 소금이랑 깨로 기본 조미를 해줍니다. 먼저 만들어 볼 거는 묵은지 젓갈 김 주먹밥입니다. 말 그대로 묵은지와 젓갈 김을 이용해서 주먹밥을 만드는 겁니다. 김은 한 장 빼고 다 찢어서 넣어줍니다. 이렇게 재료를 다 넣고 잘 뭉쳐지게 손으로 버무려줍니다. 그리고 모양을 잡아줍니다. 마지막 한 장 남겨놓은 김을 잘 감싸서 주먹밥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다음 주먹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야채 참치를 뜯고 바로 넣어줍니다. 잘 비벼주고, 그런데 밥이 너무 물기가 너무 많네요. 그리고 주먹밥으로 뭉쳐줍니다. 조심스럽게 뭉쳐봅니다. 조심조심 아주 살살. 이렇게 해서 하나가 또 완성됐습니다. 이어서 만들어 볼 주먹밥은 김치만두 소를 이용한 주먹밥입니다. 만두를 찢어 소를 아낌없이 탈탈 털어줍니다.
밥입니다.
그리고 잘 버무리고 이렇게 뭉치면 제법 그럴싸한 주먹밥이 만들어집니다. 마지막 주먹밥은 남은 모든 재료를 다 넣어서 만드는 주먹밥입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주먹밥까지 완성이 됐습니다. 냉장고를 털어서 만든 주먹밥 완성입니다. 비주얼은 그야말로 주먹밥이네요. 과연 맛은 어떨지 궁금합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밥맛이네요. 배미 시켜야겠다.